미코라는 종목입니다. 미코는 여기서 살짝 일 차 들어가겠습니다. 요 밑에 미코, 미코가 종가 무렵 다 됐는데 밑에 물량들이 누르르르 이렇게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미코는 요 자리에서 한번 나왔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한번 더 주지 싶어요. 그래서 여기 잡고 다음에 청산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합니다. 미코가 뚝 떨어져야 될 텐데 오늘 종목들이 많이 갔네. 제가 지금 하는 투자 방식은 어, 한주원 승률 구십 퍼센트 갖고 있는 예, 초창기에 어, 자금을 많이 불리기 위해서 사용했던 방식이고요. 예, 회전율이 빨라요. 그리고 이 방안으로 할 것 같으면 정말 예, 집중 잘해야 됩니다. 집중을 잘해서 들어가는 게 좋다. 그래서, 음, 그래서 요 종목은, 아, 요러한 방식은, 어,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. 주식 중에서 가장 힘든 게 단타입니다. 장타, 단타 뭐 다 있는데 가장 힘든 게 단타입니다. 그래서 이 방법은, 어, 제가 수익률 대회나 이런 때 주로 쓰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나머지 할 때는 그렇게 별로, 어, 그러니까 농사매매 위주로 해서 치고 올라오면 팔고 딱 그런 거야. 자, 이렇게 잡아 떨어진다. 가령 떨어지면은 특정 구간에서 낌새를 보일 때마다 사는 게 농사매매이라면, 자, 뭐 이런 구간이나 이런 구간에서 사서 분출하면은 파는 게 농사매매라면, 이 농사매매 해서 팔아먹고, 예, 한 번 더 긁어먹는 게 지금 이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이 방법에서는 사실 이 방법이 제일, 예, 고수의 영역이에요.
이런 방법은 고수의 영역이야. 일반인이 구사하기 되게 힘들어요. 네. 근데 일반인들은 요런데 네. 깎아 내려가면서 사놓고 파는 요런 방식을 또 공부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렇다. 어, 그렇다 기준에서 보면 돼요. 야, 얘 이제 뭐 끝이 없네. 팔았으니 내 거 아니죠, 그죠? 십오 퍼센트까지 떼어버려서 십팔 퍼센트까지요. 지금 걸렸어. 브이아이, 브이아이 걸렸어. 이렇게 해서 마감이 됐습니다. 미코, 미코를 이제 보고 있습니다. 미코. 시간이 다 됐어. 어쩐데. 좀만 더 떨어져 줘. <laughs> 시간에서 좀 날려먹게. 그렇게 오늘 요렇게, 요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매수 대기 걸어놨는데요. 어, 체결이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, 체결 안 되면 어떡하냐? 예, 미련 없이 버립니다. 종목 많아서 미련 없이 버립니다. 예, 다른 종목에 더 집중하면 돼요. 이상입니다.